안녕하세요. 류창헌 세무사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이십일 년 주택 비과세와 관련해서 일곱 가지 유형을 정리를 해봤습니다. 제가 만든 유형이 아니고 기재부에서 답변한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정리를 했고요. 어, 제가 이 영상을 만들기 전에, 어, 비과세 영상을 만들었는데요. 저희 구독자분 중께서 이 영상에 오류가 있음을 보시고, 어, 기획재정부 재산세제과 백구십사 요거를 좀 확인 부탁드립니다. 그래서요, 어, 제가 그 확인하고 나서, 어, 이 영상을 다시 제작했습니다. 아유, 저희 구독자님 이 김모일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그러면 내용을 한번 보시면 이렇습니다. 저희가 이제 이십일 년도부터 바뀌는 내용은, 어, 어느 정도 아시죠? 어, 근데 이제 그거를 한번 자세히 보면 집이 이 주택 이상, 집이 두 채 이상인, 어, 일 세대가 그 집 한 채를 제외하고 모두 양도한 경우에는, 어, 양도 한 주택을 보유하게 된 날부터 보유기간을 기산한다. 그때부터 이 년이 지나야 비과세가 된다. 이제 요런 내용인데요. 어, 근데 이제 여기 그 단서조항으로 단 일시적 이 주택에 해당되는 경우, 이 두 채가요, 일시적 이 주택에 해당되는 경우에는 그 해당 이 주택은 제외한다. 즉 무슨 말이에요? 그 비과세 기산하는 게 취득일부터 따진다는 거죠. 이 이 주택이 일시적 이 주택에 해당된다면. 근데 여기 또 콤마하고 또 이제 다른 내용이 있어요. 근데 요거는 그 원래부터 일시적 이 주택인 경우고, 너가 이 두 채 중에서 한 채를, 한 채만 남겨놓고 팔고 나서 새로 신규 주택을 취득해서 일시적 이 주택이 된 경우는 제외하지 않는다. 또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제외하지 않는다. 어, 그래서 이렇게 또 이제 일반 분들은 이런 거 보시면 조금 헷갈릴 수가 있어서, 어, 제가 어, 요거를 좀 이제 그 그림으로 도표화했습니다. 요걸 제가 공식 일, 이, 삼로 만들었는데요. 어, 요 내용을 그냥, 어, 한번 이해해 보시고요. 어, 이, 이 법 내용을 이제 그 공식처럼 만든 거니까 요걸로 적용하셔도 될 걸로 보입니다. 일단은 양도일 현재 내가 집이 한 채가 있어요. 비과세 따질 때, 어, 양도일 현재 집이 한 채가 있어요. 그러면 앞에 먼저 판, 어, 그 집이, 먼저 판 주택이 세금 대상이었냐, 과세냐, 과세였냐, 그러면 저희가 기산일을 따질 때 이 비주택 양도일부터 따지시면 됩니다. 어, 이 년 따질 때요. 이 비주택 양도일로부터. 근데 앞에 파는 게 비과세다. 그러면은 일시적 이 주택 비과세인 경우도 있고, 물론 오래전에 비과세 받은 경우도 있지만, 어, 저희가 이제 그 일시적 이 주택, 어, 비과세인 경우만 이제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앞에 주택이 일시적 이 주택 비과세, 비과세라면 그냥 비과세라면 받았다라면 어, 이 A주택 그 비과세 따질 때 기산일은 A주택의 취득일로 보시면 됩니다. 즉 다시 앞에 판 집이 과세일 때는 그 B주택 판 양도일부터 기산을 하면 되고, 앞에 집이 비과세였다면 우리 아까 일시적 이 주택은 제외라고 했으니, 아, 이런 경우는 어, 그 이 A주택 따질 때는 A주택 취득일부터 따지시면 된다는 거예요. 이게 공식 일, 즉 양도일 현재 집 한 채인 경우 비과세 따질 때 공식이고요. 이제 공식 이는 이겁니다. 양도일 현재 집이 두 채인데 이게 일시적 이 주택인 경우에요. 아니 세무사님, 뭐 일시적 이 주택은 다 그 기산일이 취득일, 취득일이라고 아까 나왔잖아요. 맞습니다. 근데 그 요, 요 이제 첫 번째 예외 규정 일시적 이 주택에 해당되는 경우 해당 이 주택은 제외한다, 제외한다. 즉 취, 그 보유기간 기산일을 취득일로 본다라는 내용이 요 내용이죠. 내가 집이 이제 여러 채 있었는데 뭐 A, B, C, D, E, F 뭐 있었는데 쭉쭉쭉 팔고, 어, 세, 그 마지막 남은 세, 세 번째 집을 팔고 나서 어, 요게 이제 일시적 이 주택 관계가 남은 집 두 채가 성립이 된다 라고 하면, 어, 둘 다, 어, A를 팔든 B를 팔든 둘 다 나중에 팔 때 비과세 할 때 보유기간 할 때 그 기산일은 취득일로 보면 됩니다. 즉 앞에 이 C가 과세인지 비과세인지는 상관없어요. 이거는 이 경우는 과세인지 비과세인지는 상관이 없습니다. 즉, 어, 어, 그 남은 두 주택이 일시적 이 주택이라고 그러면 기산일을 그 취, 취득일로 보시면 돼요. 근데 이 공식 삼은 이거죠. 우리가 아까 이제 본 내용 중에 이제 단, 어, 주택을 이, 이 주택 이상을 보유한 일 세대가요. 어, 주택을, 그 일 주택을 제외하고 다 양도하고 나서 신규로 취득해서 일시적 이 주택이 됐냐? 그거는 제외하지 않겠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양도일 현재 일시적 이 주택 관계는 성립이 되는데 이게요. 아까 공식 이처럼 쭉 여러 채가 있다가 다 팔고 나서 남은 두 주택이 일시적 이 주택이 된 게 아니라 쭉 팔다가 이제 두 채가 남았는데 앞에 거 팔았어요. 그럼 이제 A만 남았을 거 아니에요. A만 남았는데 거기에 B가 새로 취득해서 일시적 이 주택이 됐다 라고 하면 이 경우는 어, 그 전 주택의 양도일로 보겠다는 거예요. 양도일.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만약에 이 C가요, 비과세를 받았다고 그러면 이 C를 비과세 받았다라고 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바로 공식 이처럼 되는 거죠. 앞에 D가, D가 뭐 과세인지 비과세 됐건 간에 이게 일시적 이 주택이니까 A는 당연히 어, A는 당연히 취득일부터 되겠죠. A의 취득일부터. 근데 만약에 이 C가 세금 냈다, 과세라고 그러면은요, 어, 이 A주택 같은 경우는요, 어, 그 보유기간 따질 때 기산일을 C 양도일부터 보셔야 됩니다. 즉, 어, 양도일 현재 일시적 이 주택이, 어, 이걸 꼭 보셔야 돼요. 앞에 게, 어, 여러 채 중에서 팔고 나서 남은 집이 일시적 이 주택이다. 그러면 둘 다 기산일을 취득일부터 보시면 되고, 그 집 다 팔고 한 채만 남은 상태에서 일시적 이 주택이 됐다 그러면 마지막 요 C 주택이 과세였는지 비과세였는지 요거를, 어, 따지셔야 됩니다. 따지셔서 비과세면 A는 취득일부터 따지시면 되고, 이게 과세였다고 그러면 C의 양도일부터 비과세를 따지시면 됩니다. 좀 복잡한데 한번 사례를 보면서 다시 공식 일, 이, 삼를 한번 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제 쟁점 일은 이런 내용입니다. 음, 집이 이분이 A, B, C 순차로 취득을 했어요. A 취득했고 B도 뭐 공동으로 취득했고 C 취득했는데요. C를 먼저 팔았습니다. C를 팔고 이건 세금을 냈대요. 과세래요. 과세. 그러면 지금 A, B 두 채만 남았죠. A, B 두 채. 그러면은 A, B 두 채가 남으면 어, 저희가 이제 요 공식 이 번 아니면 삼 번인데 어, 지금 세 채 중에서 두 채만 남은 거니까 공식 이 번으로 가야 되겠죠? 그러면은 어, 지금 앞에 게 과세건, 어, 비과세건 간에 어, 우리가 A주택 팔 때는 어떻다? C 양도일로부터가 아니라 비과세 따질 때는 A 취득일부터 따진다. 즉 당해주택 취득일부터 따진다 이거죠. 취득일부터 따진다. 그래서 요거는 공식 이 번을 적용하시면 되고요. 쟁점 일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쟁점 육인데요. 어, 뭐 이 번부터 가야 되는데 이, 이게 육 번이 그 일 번의 그 이후 내용입니다. 즉 뭐예요? 아까랑 똑같은 거죠. A, B, C 취득했는데 C는 지금 과세에서 요, 요 쟁점 일에서 요거 이제 비과세할 때 취득일은 A의 취득일로 봤는데, 그러면 어, B를 팔 때는 어떻게 되냐? B. 그러면은 그 C를 팔고 나서 A, B가 일시적 이주택이죠. 그런 경우는 공식 일을 적용해도 되고 뭐 공식 이를 적용해도 됩니다. 즉 무슨 말이냐면 어, 저희가 집이 여러 채 있다가 앞에 거는 세금을 냈고요. 어, 세금을 냈거나 안 냈거나 이제 이런 상태에서 어, 일시적 이주택이 남아있다라고 하면 제가 뭐라고 그랬죠? 둘 다 다 취득일이라고 그랬죠. 그리고 뭐 요, 요 그 공식 이 번에 한 집 팔고 나서의 그 집이 한 채 남았다고 그러면 또 이걸로 따지셔도 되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쟁점 육도 어, 요 A와 B가 일시적 이주택 관계이기 때문에 둘 다 다 취득일로 보면 된다. 이제 그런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쟁점 삼은요, 좀 복잡한데 이런 내용이죠. 어, A, B, C를 취득했어요. A는 이제 공동명의로 취득했고 B는 상속주택이고요. C 취득했는데 일단은 그 십오 년도에 A를 비과세를 받았다고 합니다. 어떻게 비과세 받았냐? 상속주택은 없는 걸로 보고 A와 C 간에 뭐 일시적 이주택으로 해서 비과세를 받았다. 이제 이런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십칠 년 팔월에 이 B도 팔았다고 합니다. 상속주택도. 어, 상속주택이라 비과세냐? 그건 아니고, 어, 이제 이 B와 C가 또 일시적 이주택 관계가 성립하기 때문에 비과세를 받았다고 합니다. 요거까지는 이제 그, 그 비과세를 받았다는 내용이고요. 그러면 일단은 이제 뭐만 남았어요? C주택만 남은 상태죠. 십사 년도에 구입한 C주택만 남았는데, 그런데 D를 취득했어요. 다 팔고 나서 한 채 남은 날, 한 채 남은 상태에서 새로운 주택을 취득함으로 인해서 일시적 이주택이 됐습니다. 이거는 이제 아까 우리 공식 삼으로 넘어가야 되죠. 공식 삼 뭐였죠? 다 팔고 나서, 어, 한 채만 남은 상태에서 일시적 이주택을 취득했냐? 이럴 때는 이 앞에 주택이 중요하다고 그랬죠? 이게 비과세면은, 음, 기산일을 A로 하면 되고, 이게 과세면, 어, 이, 이 앞에 집 판 날로부터 기산을 하면 된다고 그랬죠? 그러면은, 어, 쟁점 삼 같은 경우는 이거는 어때요? 앞에 게 비과세기 때문에, 비과세기 때문에, 어, 이 C주택 같은 경우는 취득일로 보시면 되겠죠? 어, 보유기간 그 기산하는 날짜를 취득일로 보시면 되고요. 사례 이도 마찬가지입니다. A와 B를 취득을 한 생-, 상태에서, 어, 두 주택 있는 상태에서 하나를 팔았습니다. 팔고 C라는 새로운 주택을 취득함으로 인해서 B, C가 일시적인 이주택이 됐어요. 일시적인 이주택이 됐어요. 역시 공식 삼에 의해서, 어, 먼저 판 A가 비과세이기 때문에 이것도 취득일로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쟁점 사는 이런 내용입니다. 어, A와 B를 취득했는데 A를 팔아버렸습니다. A를 팔고요. 어, 그 다음에, 어, 이건 비과세 받고, 어, C를 취득을 했습니다. C를 취득했어요. C를 취득하고, 어, 그 다음에 B를 팝니다. 그러면은 B와 C 간에는요, 음, 어떤 관계가 성립해요? B, C 간에는 지금 일시적 이주택 관계가 지금 성립이 되는 상태인데, 즉, 어, B를 양도하는 시점에는 집이 두 채가 있는 상태인데요. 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그 공식 삼에 의해서 요거 그 B주택 양도하는 거는 집이 두 채 있는 상태에서 하나를 팔았고 새로 집을 취득해서 일시적 이주택이 됐죠. 그거는 이제 공식 삼이죠. 그거는, 어, 앞에 게 비과세니까 역시 이거는, 어, 취득일로 계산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어, 이제 그 마지막 남은 C를 팔 때는 어때요? 마지막 남은 C는 B, C 간의 일시적 이 주택이니까 C도 취득일로 따지시면 되고, 아니면은, 어, 공식 일에 의해서 그 집이 그냥 양도일 현재 집 한 채일 경우, 양도일 현재 집 한 채일 경우 앞에 게 비과세 받았기 때문에 요것도, 어, 비과세 받기 위해서는 취득일부터 이 년이 지나면 된다. 이제 요런 내용이고요. 그러니까 지금, 어, 지금까지 네 개의 사례는 다 취득일을 본인 그 비과세 받고자 하는 부동산의 취득일부터 적용하는 케이스고요. 어, 이제 지금부터는 앞에 거, 어, 양도일부터, 앞에 거 양도일부터 이제 그 보유기간을 기산하는 내용인데요. 한번 보시면 이렇죠. 어, 집이 그 A 취득하고 B 취득했습니다. 그리고 B를 양도했네요. B를 양도했네요. 그리고 C를 취득했네요. 이거 공식 삼이 적용이 돼야 되겠죠. 두 채가 있었는데 한 채를 팔고 나서, 팔고 나서 새로 C를 취득했다. 그런데 이 B는 과세라네요. 과세. 그러면, 어, 그 A와 C가 일시적 이 주택 관계지만, 어, 앞에 게 과세이기 때문에, 어, 이거 비과세에 따질 때는 비양도일부터, 즉 직전주택 양도일부터, 어, 기산을 해야 된다는 거, 양도일 다음 날이겠죠. 그 다음 날부터 기산을 해야 된다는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뭐 굉장히 심플하죠. A가 있고 B가 있는데, 어, 그 B를 팔았습니다. 과세입니다. 과세. 과세면은, 어, 이제 A 같은 경우는 뭐예요? 어, 앞에 거 판 날로부터 이 년이 지나야 되겠죠. 직전주택 양도일로부터 이 년이 지나야 되겠죠. 이건 뭐 공식 일을 적용하시면 되고, 어, 이번에 바뀐 내용의 그 핵심이겠죠. 그 다음에 쟁점 칠은, 어, 뭐 입주권인데요. 이런 내용입니다. 집을 A를 취득했는데 A가 관리처분 인가가 나서, 어, 이제 입주권 상태로 바뀌었고 B주택을 취득했다고 합니다. B주택을 취득했는데, 음, A 입주권은 일단은 과세랍니다. 과세, 과세인 경우라고 합니다. 과세인 경우. 과세인 경우일 때, 어, 나중에 그 이 B주택 팔 때는 어떻게 되냐 이거죠. B주택 팔 때 이런 경우도 마찬가지로, 음, 요 앞에 게 과세기 때문에, 어, 그 이 입주권 판, 어, 양도일로부터, 양도일로부터, 어, 기산을 해야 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어, 요 나-, 날짜들은 그, 그 좀 그 사례에 대한 내용이라, 어, 요거까지는 제가 뭐 정확하게는, 어, 말씀드리긴 어렵고, 하여튼 요렇다는 거 좀 이해하시고요. 그 다음에 요걸 그냥 이제 그 다시 한번 복습하는 차원에서 입체적으로 보시면 이렇죠. 내가 A주택이 있고 B주택이 있고 C주택이 있는데요.
서울, 평택, 대전에 있다고 먼저 가정을 하겠습니다. 서울, 평택, 대전에. 근데 이 중에서 B는 양도차익이 가장 적기 때문에, 어, 세금을 먼저 낼 계획이고요. 그 다음에 양도차익이 큰 A는 비과세를 받고 싶고요. 그 다음에 C도 비과세를 받고 싶습니다. C도. 이럴 경우, 이럴 경우는 어떻게 되냐? 그러면은 이거는 저희가 공식 이 번에 해당되겠죠? 공식 이 번. 뭐예요? 집이 여러 채 있는 중에서 한 채는 세금을 일단은 뭐 내던 비, 비과세든 하고 나서 남은 집이 일시적 이주택인 경우, 남은 집이 일시적 이주택인 경우는 공식 이 번이죠. 그래서, 어, 요거는 둘 다 다 어떻게 된다? 이게 비과세든 과세든 요게 어떻게 된다? 둘 다 그 보유기간 계산할 때는 취득일로부터 따지시면 되죠. 취득일로부터. 그러면 공식 이 번, 그 집이 여러 채 있는 중에 앞에 거 팔고 나서 일시적 이주택이 성립하는 경우, 요런 경우는 기산일을, 어, 각각 취득일로 본다. 요런 내용이겠죠. 그러면, 어, 일단은, 음, 지금 A를 만약에 비과세 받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요? B를 먼저 팔고 나서 B는 일단 세금을 납부했다고 합니다. 뭐 비과세라도 상관없습니다. B는 세금을 납부했다라고 합니다. 그럼 A는 언제 팔아야 돼요? 당연히 B 팔고 나서 팔아야 될 것이고 다음날 팔아도 되겠죠? 근데 이제 A는 적어도 취득일로부터 이 년은 지나서 팔아야 되겠죠? 취득일로부터 이 년은 지나서 팔아야 되고, 그 다음에 일시적 이주택이어야 되니까, 어, 대전이니까, 서울 대전이니까 대전은 조정지역이 아니니까 이 C를 취득한 날로부터 삼 년 안에만 A를 팔면 비과세가 되는 거고요. 그러면, 어, 이 C, P, 그 C 팔고 나서, 어, A 팔고 나서 이 C는 언제 비과세가 되는 거죠? 역시 마찬가지로 요 C도 취득일로부터 이 년만 지나면 비과세가 되겠죠. A 팔고 나서. 그죠? 요것도, 어, A 판 날로부터 이 년이 아니라, 어, 취득일부터 따지겠죠. 취득일부터. 예, 취득일부터 따진다. 그 다음에 만약에 요게 이제 세종이다, 조정대상 지역이다 라고 하면 다 동일하고요. 어, 요것만 틀려지겠죠. C 취득일로부터 일 년 이내에 A를 팔고 그 다음에, 어, 일 년 이내에 이 C로 전입을 해야 된다는 거 십이, 십육 대책 내용이 들어가야 될 것이고, 마찬가지로 A 팔고 나서 C주택은, 어, C의 취득일부터 그 기산한다는 거. 그래서요, 어, 다시 말씀드리지만 요거 뭐 공식이라기보다 요 내용을 좀, 어, 이해하면은 좀 쉽습니다. 양도일 현재 집 한 채냐? 그러면 앞에 거 세금 냈냐? 그러면은 기산일은 앞에 거, 어, 양도일부터 이 년이 지나야 비과세 되-, 된다는 거고요. 앞에 거 비과세냐? 그러면은 A 집은 그냥 그 본인 취득일부터 이 년 지나면 비과세가 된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공식 이는 집이 여러 채가 있는 상태에서 다 팔고 나서 남은 집이 일시적 이주택이냐? 그러면 둘 다 다 비과세 따질 때 그 본인 취득일부터 어, 이 년이 지났으면 비과세가 된다는 거고요. 공식 삼은 뭐예요? 어, 여러 채가 있었는데 다 팔고 나서 한 채가 남은 상태에서 일시적 이주택을 만약에 취득을 했냐? 그러면 역시 마찬가지로 앞에 게 과세면 어, 앞에 거 양도일로부터 그 기산을 해야 되고, 앞에 게 비과세면 본인 취득일부터 어, 보유기간을 기산하면 된다. 이런 내용입니다. 어, 내용이 좀 어렵고 복잡할 수 있습니다. 어, 여러 번 좀 반복 시청하면서 어, 좀 그 내용을 숙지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